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비오곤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 몇 종목만 콕콕 집어서 한번, 예, 종가선 차트 감상해보고, 예, 오늘은 좀 짧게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토젠이 뭐 폐암 관련해 가지고 무슨 진단, 예, 그 특허 중국에서 무슨 그 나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 그 공시로 좀 상가를 갔는데, 자, 그건 잘 모르겠고, 이 월봉입니다. 아, 여기 최저가가 앞에 보이죠? 예, 그리고 이제 앞에, 예, 지금 직전에, 예, 두 번째, 예, 저점 자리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최저가 라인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주봉으로는 조금 더 파고 내려갔는데요. 예, 월봉으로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예, 이런 그림 나오네요. 그래서 한번 찍어 봤고요. 그 다음에 오늘 특징주가 요거 비슷한 게 또 몇 종목 있는, 한, 한 종목 정도 더 있는데, 예, 일단 한번 사이토젠이, 예, 상한가를 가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할 만한 사항으로 네이버 카카오가 어, 사 점 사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뭐 이렇게, 어, 나란히 주가 위치도 지금 비슷해요. 예, 최고가 그 추세 상단 쪽에, 예, 주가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어, 네이버도 굉장히 강하고요. 안 내려오죠. 그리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카카오는 상단 추세를 뚫었네요. N자형 패턴으로 좀 뚫고 갑니다. 예, 카카오에 확실히 뭔가, 어, 대단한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미래지향적인 종목이죠. 이 라인 뚫고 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보셨다시피 한번 맞고 떨어졌죠. 정확하게. 근데 상단 그 채널에서 그 강력한 되돌림이 나오면서 이제는 뭐, 예, 최고가, 아, 직전 최고가 라인을 돌파해서 이게 중요한 라인이네요. 예, 상장했을 때 이천 년도 구십구 년도에 만들어진 라인이에요. 이 라인이요. 자, 카카오가 과연 이 라인을 뚫고 그 위에서 주가가 노느냐, 안착하느냐, 이십만 원대 안착하느냐, 뭐 쉽게 말하면, 어, 이 한국 그 어떻게 보면은, 예, 인터넷, 그렇죠. 인터넷의 큰형님이죠. 큰형님. 인터넷 관련주에, 예, 구십구 년도에는 새내기였으나 지금으로 봐서는 이미 이제는 뭐, 예, 최고참 격이 돼버렸습니다. 최고참 주식인데, 자, 상단 추세 라인을 뚫고, 예, 여러모로 의미가 있죠. 예, 지금 자신의 최고가 라인, 역사상 최고가 라인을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만들었던 라인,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한번 터치했다가 크게 밀렸던 라인, 자, 그 라인을 돌파하고 있다. 예, 카카오요. 아, 종합 뭐 무슨 회사로, 금융회사로 돌변합니까? 네이버, 카카오 같은 회사가 핀테크 기업으로, 국제적인 어떤 금융회사로, 예, 블록체인이라든가 이런 신기술과 접목을 해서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의 문을 열어 제칩니까?
네, 네이버 카카오가요. 예, 모양이 좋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예, 얘는 주식이 지금 이십만 원대 예, 사상 처음으로 도전하는, 도전하러 가는 예, 순간이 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네이버 카카오. 아까 그 사이토젠이 예, 예, 비슷한 패턴이 나왔죠. 이 데이터 솔루션 여기 보면은 여기 최저가 라인이고 월봉상 예, 두 번째 바닥을 만드는 살짝 높은 자리에서 예, 급반등이 나옵니다. 급반등이 아까 사이토젠하고 상당히 비슷하죠. 사이토젠 한번 보실까요? 네, 예, 상당히 비슷한 그림이 나왔죠. 두 종목이 전혀 다른 섹터에 들어가 있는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가 나왔는데 어, 패턴이 월봉으로 상당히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한번 연구 한번 해보세요. 데이터 솔루션, 사이토젠. 자, 그래서 이렇게 최저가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죠. 저 라인 마저 붕괴하고 내려가면 주가는 더 하염없이 밀리겠는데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묶어봤고요. 데이터 솔루션, 사이토젠. 그 다음에 네이버와 카카오가 아주 나란히 시총은 비록 차이가 납니다만은 어, 패턴은 굉장히 비슷하게 아주 사이좋게 예, 예, 이제는 뭐 공룡 기업이 돼버렸, 굉장히 거대한 기업이 돼버렸는데 자, 저렇게 사이좋게 지금 오늘 날아갑니다. 자, 다음 알서포트 오늘 이십 점 팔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예, 굉장하네요. 역시나 자신의 직전 최고가 그리고 역사상 최고가 라인이 오천오백 원 넘어갑니다. 이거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어, 이 코비드 나인틴 사태로 인해 가지고 급부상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알서포트. 자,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뭘 감지를 해야 되느냐. 어, 어떤 그, 그, 월드 라이프 스타일, 사람들의, 전 세계 사람들의 어떤 그 라이프 스타일에 굉장한 대변혁이 다가왔습니다. 그렇죠? 뭐 거리두기니, 뭐 사회적 거리두기니 뭐 이러면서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말들이 아직도 계속 회자가 되고 있고, 어, 뭐 재택근무, 뭐 재택근무 이런 말은 옛날부터 있었습니다만 온라인 뭐 개학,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집에서 회사에 나오지 말고 집에서 일을 하라. 예, 어, 미국은 지금 뭐 거의 뭐 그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죠. 자, 알소프트, 자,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네요. 하단 채널 여기 최저가고요. 에, 여기 생명선 돌파할 때 좋고요. 반등할 때 좋았습니다. 그리고 상단 채널 찍고 올라가고요. 삼천오백 원에. 이번에 오천오백 원에 있는 뭡니까? 자기 최고가, 역사적인 신고가, 최고가 라인을 돌파해서 신고가로 달리죠. 예, 이런 데서 놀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다음 수순이라면 어, 좀 너무 급반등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자, 그럼 조정이 나와서 적당하니 한 육천 원 정도에서, 어, 그렇죠. 육천 원 아래에서라도, 어, 다시 띄워줄까요? 상단 채널 밟으면서 그럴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네, 상단 채널 지금 오천, 사천오백 원에 있고 지금 주가는 육천육백 원. 좀 조정 국면에 들어가면 이 두 개가 어디서 만날 수 있겠죠. 상단 채널에서. 만약에 뛴다 그러면 따라 붙어야 됩니다. <laughs> 결론적으로는 예, 이 상단 채널 만약에 와서 그 위에서 뛰는 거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아니면 여기 오천오백 원 라인에 있는, 예, 자기 역사상 최고가 라인인데, 예, 거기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장면이 나온다고 해도, 예, 다시 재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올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이런 장면이 월봉으로 그려진다면, 예, 저는, 예, 좀 주가가 저 밑에 이천 원 밑에 대비해서는 지금 주가가 많이 높아 보이지만은 아직 갈 길이 더 열려있는 종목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 한번 흥미있게 지켜보고 싶은 알서포트. 자, 그 다음에 엘지생활건강도 한번 찍어볼게요. 아, 참 대당, 대장주는 대장주입니다. 예, 절대, 예, 이 라인을 내주지 않겠다. 자존심상 나는, 예, 생명선 원 라인을 월봉으로, 예, 다시 내주고 싶지 않은 그런 모습이에요. 예, 마치, 예, 그렇게 외치고 있는 듯한 모습의 엘지생활건강. 아, 굉장합니다. 연봉을 한번 찍어볼까요? 아, 이거 보세요. 이게 연봉이에요. <laughs> 이천일 년도부터, 아, 사실상 이제 스타트한 거는 이천사 년, 오 년 이때부터인데, 아, 십오 년 이상을 주가가 계속 상승한 이런 종목 찾아서 탑승해 보십시오, 여러분요. <laughs> 아, 이게 시총이 일 조도 안 됐던 때가 있었죠. 지금은 이십이 조 오천억 원 맞습니까? 외국인들은 뭐 이제 막 파네요. 예, 신나게 한번 팔라고 하십시오. 예, 뭐 과연 얼마에 사서 지금 이 가격에 파는 걸까요? 백사십사만 사천 원인데, 야, 가격도 희한하네요. 어, 백사십사만 사천 원. 이거는 제가 좀 캡처해 놓고 기념으로, 어, 이 한국 주식시장이 이천 년대를 대표하는 종목이죠. 그렇죠? 이천일 년부터 시작됐으니까 상장이, 예, 한국 주식시장이 이천 년도, 이천 년도 이후를 대표하는 종목입니다. 사실상 엘지생활건강. 예, 뭐 조정다운 조정도 없어요. 얘는요. 연봉으로 놓고 보니까 아직 더 갈 것 같아요. 야, 얼마 찍어 이백만 원 찍으러 가나 봅니다. 굉장한, 아, 이런 종목만 우리가 좀 미리 발굴을 해서, 예, 십만 원, 이십만 원에 담아놨더라면은, 아, 지금 얼마나 행복할까요?
예, 그렇죠. 엔씨소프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네. 이천 년을 대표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아까 그 엘지생활건강하고 비슷합니다만, 예, 아, 얘도 뭐 대단합니다. 육십육만 천 원. 아, 예. 자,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아, 한번 봐야죠, 우리가요. 봐놔야, 예, 또 저런 종목이 나오면 또 찾아내서 탑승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케이아이엔엑스, 야, 보세요. 만 원대에서 지금 육만 육천오백 원. 연봉입니다. 이게 연봉. 자, 리노공업, 예, 아우, 굉장하고요. 에프에스, 리노공업도 참 굉장하네요. 그렇죠? 예, 역시나 이천일 년 상장했습니다. 자, 이천 년 초반에 들어온 종목들이, 예, 이런 그림을 그려주는 종목들이, 예, 엘지생활건강 같은 대기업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런 작은 종목은 처음에는 굉장히 작았겠죠. 이때는 시총이 뭐 삼천 원대였으니까. 그렇죠. 자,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일조 이천억인데, 이야, 보십시오. 예, 굉장합니다. 한우물만 열심히 열심히 뭐 정직하게, 정직한지는 모르, 정직하니까 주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예, 부지런히 자기, 예, 이 맡은 바 책임을 다했더니 주가가 저렇게 갑니다. 이야, 참 리노공업이요. 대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그림을 이제 그러면은 앞으로 어떤 종목이 우리가 아까 보셨듯이 뭐 엔씨소프트, 엘지생활건강, 리노공업, 자, 이런 이천 년대에 상장한 이천 년대를 대표하는 연봉으로 봤을 적에 이런 어마무지한 성장을 가-, 어, 구가하고 있는, 에, 주가 성장과, 그렇죠, 회사의 몸집이라든가 여러 가지 영향력에서 엄청나게 공룡으로 변하고 있는 이러한 대표적인 기업들의 주가를 보면서 그러면 다음 타자들은 도대체 누가 될까요? 예, 이런 그 종목들의 뒤를 따라서 이제는 이천십 년도를 대표하는, 그렇죠, 혹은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그 이후를, 어, 또 책임질 수 있는 대표하는 종목이 될 수 있는 종목은, 어, 또 어떤 종목이 될까요? 때가 왔다고 봅니다. 이십 년 동안 주가가 상승했잖아요. 결론적으로는 얘도 이천일 년 상장을 해가지고 지금 이천이십 년이고요. 그렇죠. 엘지생활건강도 이천일 년 상장을 해가지고 지금 이천이십 년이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종목은 얼만큼 온 것 같아요. 이십 년을 주가가 상승했는데, 그렇죠. 물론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그러면은 계산하기도 좋잖아요. 이천이십 년도, 어? 이천이십 년도부터 향후 이십 년간 이천사십 년까지 말하자면 이러한 모습을 그려줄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발굴하면 됩니다. 예. 아, 우리가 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그 이상을 살아야 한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그리고 주식시장이 망하지 않을 것이라면, 예, 지금이라도 그런 종목을 발굴해서 연구를 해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천십일 년 상장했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 십 년 동안, 거의 십 년 동안 지금 예, 줄기차게 달려왔습니다. 앞으로 더 십 년을 더 이런 모습으로 갈 수 있을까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아이고, 더존비즈온이고요. 자, 네, 케이엠더블유. 예, 얘는 뭐 그냥 뭐, 예, 급등이네요. 그렇죠. 급등이에요. 거의 뭐 이천십팔 년부터 이 년 동안, 이 년 이상을 주가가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종목도 있고요. 자, 아, 이런 종목도 한번 찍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두 종목을 더 찍어볼게요. 오늘요. 음, 너무 종목을 많이 찍으면은 또 머리 아프고 정리가 안 되니까. 먼저 케이지 이니시스입니다. 자, 요 장면을 잘 봐두세요. 자, 그러나 주식을 저는 홍보하는 사람 절대 아닙니다. 주식을 제 말 듣고 사시면 안 됩니다. 예, 함께 공부를 해보자. 패턴이든 뭐, 어? 산업의 구조든 앞으로 다가올 어떤 트렌드든, 그렇죠. 어, 그것이 무엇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예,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찍는 것이지 어떤 특정 종목을 홍보하거나 추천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오해하시면 안 돼요. 누차 강조드리지만. 자, 케이지 이니시스 이천 년도에 상장을 했어요. 자, 지금 중요한 자리에 와 있어요, 여러분요. 이천 년 닷컴 버블과 함께 얘는 상장을 잘못했어요. 그렇죠. <laughs> 상장 시기를 잘못 골랐어. 한 일, 이 년만 빨리 상장을 했으면, 예를 들면 구십팔 년도 말이나 구십구 년 초에만 상장을 했으면은 주가가 상장하자마자 이런 시련을 겪지는 않았을 거예요. 맞습니까? 이만 원 주식이 얼마 갔어요? 이, 예, 천구백 원, 이천 원 갔으니 이십, 예, 그 열 동가리가 났잖아요. 십분의 일 동가리가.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과정입니까? 예, 얘는 단지, 예, 상장 기간을 잘못 잡았어요. 그렇죠. 이천 년도에 상장을 해가지고 닷컴 버블 일어났을 적에 이천 년도 일월에 이렇게 수모를 당해버렸는데, 만약에 이게 한 일, 이 년 상장 일찍을 했더라면 물론 떨어지긴 이렇게 떨어졌겠습니다만, 예, 올라갔다 떨어졌겠죠. 그렇죠. 근데 얘는 상장 기간을 잘못 골랐어요. <laughs> 이천 년 일월부터 나옵니다. 그랬더니 그냥 상장하자마자 바로 직격탄을 맞아서 주가가 십분의 일 동가리가 났습니다. 월봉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첫 번째 저점이 나왔고요. 두 번째 저점을 잘 보세요. 살짝 올라가 있죠. 이천팔 년도 일월에. 예, 예, 여기서 우리가 뭔가 감을 잡아야 됩니다. 아, 월봉, 연봉이네. 연봉으로 볼게요. 오래됐으니까 주가가. 자, 이런 장면이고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 장면도 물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지만은 연봉으로 보여지는 이 상장했을 적에 이만 원 라인을 잘 보세요. 맞고 떨어지죠. 예, 또 맞고 떨어지죠. 자, 근데 요번에요, 역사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얼마 전이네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일 년 전쯤에, 일 년 좀 더 됐네요. 돌파했죠. 이게 연봉입니다. 월봉도 한번 보시고요. 이 월봉은 약간 다르네, 그렇죠? 자, 그러나 아무튼 연봉으로 한번 이렇게 놓고 봤을 적에 어, 굉장히 지금 중요한 장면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자, 월봉은 좀 약간 의미가 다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자, 고점이 저 위에 있습니다. 이십만 원에 찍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아직도 주가가 그 고점에 대비해서는 많이 떨어져 있는데 십분의 일 영역인데, 자, 아무튼 예, 이천 원, 예, 뭐 이천 원 정도의 최저가를 그리고 지금은 이제 주가가 그 저점 대비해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많이 올라왔습니다만은, 예, 그러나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에 예, 발동이 걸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물론 이제 예, 이 고점 구간이라 예, 매물이 좀 있긴 있네, 그렇죠. 그래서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이 라인을 결국 뚫고 올라가서 예, 그 위에서 또 새로운 시세를 연출하고 싶은 예, 그런 모습을 예, 주가가 그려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그러나 지금은 이제 어, 막 공격적으로 담을 수 있는 자리는 아니네요, 월봉으로는. 자, 근데 시총은 육천삼백억이고요. 어, 회사 내부를 들여다봤더니 상당히 우량한 회사입니다. 케이지이니시스, 그쵸? 어, 소액결제 뭐 이런 쪽에 그 거의 뭐, 예, 아주 그 관록이 있는 업체죠. 전자결제 시장이요. 자, 위쪽에 앞으로 그 굉장히 한국도 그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 매출액을 한번 보세요. 칠천오백억 이천십칠 년에 이듬해 구천이백억, 이천십구 년도에 구천오백억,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올해 드디어 일조를 돌파한답니다. 내년에 일조 이천억이고요. 영업이익 보세요. 이천십칠 년부터 오백사십칠억이죠. 이거는, 어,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에 담았어야 되는 종목이에요. 맞습니까? 저 성적표 하나만으로. 그 승부처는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생명선 이렇게 월봉상 생명선 이, 예, 그리고 여기 하단 채널. 근데 지금도 사실은, 어, 주가가 그렇게 높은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밀릴 가능성도 있는데 상단 추세 라인이라 저항이 있겠죠. 예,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저거 뚫고 가는 그 정-, 어, 수순이 아니겠는가. 어, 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봐도 그렇습니다. 오백억 찍었던 것이 넘어서 오백사십칠억 찍은 게 이천십칠 년인데, 예, 올해는 천억을 봅니다. 영업이익이. 예, 당기순이익은 육백오십칠억이고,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돌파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예. 자, 그래서 케이지이니시스를 한번 찍어봤고요. 자, 비슷한 종목이 또 하나 있어요. 예, 이지바이오인데요.
얘는 주가가 최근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자, 먼저 실적을 보면은 일조 사천억에서 이천십칠 년 올해 일조 칠천억을 넘어갑니다. 내년에 일조 구천억, 거의 이조 됩니다. 그렇죠. 에, 이천십구 년도에 에, 좀 이게 영업이익이 좀 줄었는데 올해부터 다시요 천억대를 돌파하네요. 그렇죠. 무슨 내부 사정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이천십구 년도에 급격하게 줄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주가도 이렇게 좀 조정을 받았는데 다행히 올해부터 어, 다시 정상화가 된다고 하니까, 자, 그렇다 그러면 에, 정상화가 돼서 천억대를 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예상치니까. 만약에 그런 현상이 예, 실제 일어나서 어, 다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예, 제자리로 돌아온다 그러면 글쎄 이거는 주식을 저가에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니겠는가. 생명선 이를 띄고 있죠. 그래서 예, 이렇게 한번 또 두 개를 묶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예, 이 메인 카테고리로 돌아오면은요. 예, 예, 오늘 뭐 보시다시피 상승한 종목들이 그래도 조금 많아 보입니다. 자, 알테오젠이 오 퍼센트 뛰었네요. 예, 굉장합니다. 지금요. 연봉, 뭐 월봉 한번 찍어 보시고요. 굉장하죠. 자, 제넥신도 사 퍼센트대 뛰어 있습니다. 예, 제넥신, 어, 절호의 매수 찬스가 아닌가. 이 삼각형은, 생명선 밑에서의 이 거대한 삼각형은 결론적으로는, 예, 엄청난 매수 기회를 시장이 우리에게 준 것이 아닌가. 개인들은 이런 데서 물론 뭐 많이 담지는 못했을 텐데요. 좀 더 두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랩지노믹스, 미국 쪽에 지금 물량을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중요한 자리 나오죠. 월봉이죠. 어, 자기 그 최고가 라인에서 지금, 에, 발로 밟고서, 어, 저항을 받는 듯한 모습인데, 만약에 이 라인에서 이렇게 뛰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에, 일단은 이거를 뚫었고요. 어, 그 라인에서 이렇게, 에, 이런 장면이 연출된다 그러면, 에, 다시 주식을, 에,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온다고 봅니다. 예, 얘가 지금 보니까 거의 뭐 이 월봉으로 놓고 봤을 적에는, 어, 대단합니다. 지금요. 상당한, 어, 뭔가를 예고하는 듯한, 대형 시세를 예고하는 듯한 <laughs> 이거 뭐 제이의 뭡니까? 어, 그 현대 미포조선인가요? 어, 굉장히 비슷한데요. 자, 과연 이런 장면 나올지 한번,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찬스가 다시 다가올지 한번 지켜볼게요. 미국에서 지금 랩지노믹스 얘기가 계속 나오죠. 메릴랜드주에서 뭐, 어, 사십만 개인가요? 오십만 개인가요? 어, 그렇죠. 호건 주지사가 이 회사에서 물량을 예, 저기 따냈죠. 돈 주고 사가는데 돈 주고 사가면서 그렇게 뭘 좋아할 일이라고. <laughs> 근데 좋아합니다. 희한한 현상 아닙니까 여러분요? 그냥 거저 받아가는 것도 아니고 비싼 값 치르고, 예? 예, 물건 사가는데 고맙다 그래요. 한국, 한국 사람들한테 고맙다 그래요. 이 회사에서 진단키트 사가면서. 자, 근데 오늘 또 어디 뉴스 보니까 또 어디 주지사 또 한 명이 또, 또, 예, 몇십만 개, 삼십만 개인가 또 사갔어요. 어디서 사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뭐 랩지노믹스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자, 아무튼 어, 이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예, 이걸 보니까 현대 미포조선이 또, 예, 안 볼 수가 없죠. 비슷하단 말이죠. 지금 패턴이. 한번 돌아가 볼까요, 다시요. 자, 이런 장면인데 지금 현대 미포조선 <laughs> 지금, 어, 지금 제 랩지노믹스는 지금 이 단계 와 있단 말이죠. 돌파했지 않습니까? 예, 현대 미포조선은 어때요? 그냥 달렸죠? 예, 물론 이제 제이생명선이 있습니다. 얘는 밑에. 아무튼 그 최상위 머리 위에 있는 최고가 라인을 그냥 달렸고, 어, 랩지노믹스는 이제 어떤 모습을 연출을 할까요? 일단 패턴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자, 한번, 예, 계속 지켜보고 싶은 랩지노믹스. 다음에 파미셀 굉장하고요. 동국제약 어제 찍어드렸고요. 예, 동국제약 뛰죠. 거기서요. 예, 뜁니다. 상단 채널. 예, 그리고, 어, 자기 최고가 라인에서 N자형 패턴이 거대하게, 예, 연출이 됐고요. 주가는 십만 원대 안착했습니다. <laughs> 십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요. 자, 메드팩토, 어, 얘도 심상치 않네요. 신고가로 막 달립니다. 주봉입니다. 여기 첫 번째 바닥이 보이고요. 주봉상. 아, 그 살짝 더 높은 자리에서 두 번째 바닥이 나왔습니다. 일봉으로 놓고 봤더니 역시 비슷한 장면이네요. 예, 잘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 생명선 뛰는 자리고요. 최고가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육만 원대 일봉입니다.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일봉도 봐야 되겠죠. 자, 메드팩토도 뭔가 일이 일어나고, 이게 상장하기 전부터 제가 한번 찍어드렸던, 에, 곧 상장하기, 그 상장할 주식으로, 에, 그렇죠. 상장을 앞두고 있었을 적에 한 일주일 앞서 영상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메드팩토, 메드팩토네요. 자, 병용요법 중국 특허네요. 얘가 특허군요. 예. 자, 그래가지고 그 재료를 동원하면서 지금, 예, 예, 좋은 모습으로 달립니다. 그 위로 올려놨어요. 자, 오늘 뭐 이렇게 한번, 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토젠은 아까 재료가 다른 재료 같죠. 그렇죠. 얘는요.
네. 어, 액체생검 쪽에, 액체생검 쪽에 또 재료가 있는가 봐요. 예, 폐암 관련해서 진단용 항체 개발 뉴스로 미국에서 생산 돌입했다고 사이토젠도 갑니다. 사이토젠도 여기 있는데, 예, 같이 올려놓을게요. 메드팩토하고 들어온 시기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오늘 이래서 어, 몇 종목 조금 짤막하게 찍는다고 찍었는데 그래도 이십오 분이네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종목들이 오늘 들어가 있으니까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어, 여러 가지 카테고리 한 다섯 개 정도, 대여섯 개 정도 카테고리로 나눠서 어, 종목들을 이렇게 한 두 종목씩 예, 페어로 묶어 가지고 샘플링을 해봤는데요. 알테오젠, 제넥신, 뭐 예를 들면 사이토젠, 그렇죠. 그 다음에 예? 메드팩토, 예, 랩지노믹스, 뭐 예, 예? 이런 종목들, 파미셀, 씨젠 이런 종목 이 테마로 예, 한두 종목씩 묶여 있죠. 그렇죠. 그래서 쭉 제가 몇 종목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상당히 공부할 거리가 많고요. 저도 한번 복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만 오늘 그 공부한 종목들만 따로 떼가지고 어, 그 폴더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어, 그렇죠. 케이지 이니시스, 이지바이오 이렇게 두 개 또 묶어 놨었고요. 어, 공부를 좀 어, 심도 있게 해봐야 될 종목들이 아닌가, 카테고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 비오고는 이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